찬미 예수님, 느긋한 성경 어제 하다가 멈췄죠. 다시 이어가 봅시다. 자, 주 하느님의 위대함과 선택받은 이스라엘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느님께서 땅 위에 사람을 창조하신 날부터 너희가 태어나기 전의 날들에게 물어보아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물어보아라. 과연 이처럼 큰 일이 일어난 적이 있느냐? 이와 같은 일을 들어본 적이 있느냐? 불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느님의 소리를 듣고도 너희처럼 살아남은 백성이 있느냐? 예. 불이라는 것이 상징적으로 의미하는 바는 여러 가지 표상이 될 수 있겠죠. 일단 불은 태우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음, 우리 삶 안에 다가오는 불들이 있죠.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련들, 역경들, 힘든 시간들, 이런 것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느님께서 말씀을 하신다는 겁니다. 예, 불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느님. 그런 것들을 듣고도 너희처럼 살아남은 백성이 있느냐. 예. 사실 사람들에게 시련이 다가오면 사람들은 좌절해버리고 어, 심할 때는 이제 죽음을 생각하기도 하고 실행하기도 하죠. 하지만 우리는 오히려 그 불 속에서 하느님의 목소리를 듣고 살아남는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니면 주 너희 하느님께서 이집트에서 너희가 보는 가운데 너희를 위하여 하신 것처럼 온갖 시험과 표징과 기적, 전쟁과 강한 손과 뻗은 팔과 큰 공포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 가운데에서 데려오려고 애쓴 신이 있느냐. 이런 체험들, 그러니까 이제 보통 개신교 같은 데 보면 간증 많이 하죠. 자기가 어떤 신앙 체험을 하고 어떻게 이겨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적극적으로 표현합니다. 우리는 음, 전례라는 도식화된 어떤 것 속에 어찌 보면 너무 지나치게 억압적으로 살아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간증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뭔가 어, 두려움, 그러니까 내가 뭐 내 삶을 이렇게 드러내 보인다든지 하는 것에 대해서 별로 달갑게 여기지 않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죠?
하지만 원래 우리의 신앙은요, 사실 이 그냥 막연히 이성적이고 예비자 교리 때 배운 신앙에 대한 어떤 이성적 식별력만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체험적인 신앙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 여러분들이 신앙에 어떻게 다가왔는지에 대한 경험, 누적된 경험들 속에 이런 하느님 체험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체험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를 던져볼 줄 알아야 되죠. 적지 않은 이들이 자기를 던져보는 경험 없이 그냥 이성적으로만, 근데 이게 아무리 이성적으로 한다고 해도 신앙이라는 게 이성 안에서 생겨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한번 신앙이라는 체험, 경험 속에 나를 던져보는 체험들이 필요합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간접적으로 시켜주려고 애를 쓰는 게 뭐 꾸르실료 뭐 교육이라든지, 뭐 젊은이들로 치자면 뭐 선택, 뭐 아니면 뭐 성경학교, 예? 성경 연수 이런 것들 속에서 이제 그런 체험이 일어나곤 해요. 또 아니면 무슨 봉사활동 같은 거 이런 것들을 하면서 음, 뭐 저야 선교 생활을 하면서 가장 이제 여러 극적인 체험도 있었지만 일상적으로도 하느님의 보호 속에 살아간다는 걸 체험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어, 하느님 없이는 애시당초 하지도 않을 생활을 하고 있는 거고, 하느님이 없는데 내가 볼리비아를 왜 가서 선교를 왜 하냐고요. 그죠? 한국 땅에 그냥 살지. 애시당초 하느님이 없는데 내가 사제직을 왜 선택하겠습니까? 그죠? 그런 선택과 실행 속에서 체험이 점점 점점 증가해야 하는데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죠. 오히려 신앙생활을 통해서 자기가 갖고 있는 것들을 뒤집어 엎고 오히려 신앙을 더럽히는 사람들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핵심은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앙 안에서 이런 체험들이 필요하다. 하느님과 적극적인 만남의 체험, 그분으로부터 구원을 받는 체험, 마치 막달라 마리아처럼 과거에는 어둠 속에 사로잡혀 있다가 극적으로 구원받는 체험, 이런 체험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느님은 우리를 불 속에서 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는 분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음, 이게 사람들이 삶 자체가 힘들 때는 그냥 뭐랄까 옛날에 옛날 성당을 떠올려봐요.
옛날 성당이 어땠을까요? 이렇겠죠. 사람들이 다 힘들게 살아. 가난하고 힘들게 삽니다. 그죠? 전쟁 직후에, 그죠? 다들 힘겹고 배고프고 굶주린 상태에서 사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가 교회에서 뭘 준대. 그러면 야, 이거 성당 가니까 기분 좋은데? 성당 가니까 뭐 이런 것도 주고 구호 물품도 주고, 야, 이거 좋은데? 이 모종의 이제 간접적인 구원 체험인 거죠. 예. 그게 절대 구원은 아니지만 성당에 가면 뭔가 좋은 게 있다라는 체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은 어떨까요? 지금은 이제 거꾸로겠죠. 자기들이 이미 편안한 중에서 이제 성당에 오는데 성당에서는 도로 시간을 뺏게 만들고 뭔가를 상실하게 하는 체험을 하니까. 헌데 이제 그래서 지금의 이 교회는 어, 내적인 차원에서 사람들에게 뭔가 힘을 북돋아주고 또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조력을 해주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옛날처럼 뭐 성당에 간식 만들어놨으니 치맥 파티합니다. 오세요. 예? 암만 치맥 파티를 성당에서 맛깔스럽게 해봐야 시켜 먹는 게 훨씬 편하고 더 따뜻하고 맛있을걸요. 예. 참 그러니 지금 여러 면에서 쉽지 않은 신앙 환경인 겁니다. 지금이야말로 어떻게 보면 불 속에 살아가는 거죠. 옛날에는 옛날대로 삶 자체의 힘겨움의 불 속에 살았던 거고, 지금은 정신적 황폐의 불 속에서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점검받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믿을래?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하느님이. 자, 바로 그런 체험들이 이스라엘을 지탱시킨다. 예. 그것을 너희에게 보여주신 것은 주님께서 하느님이시고 그분 말고는 다른 하느님이 없음을 너희가 알게 하시려는 것, 그 정도의 강렬한 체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하느님 말고는 내가 어디에서도 내 내면의 이 염려와 걱정거리를 해소할 때를 못 찾다가 그분께 끝까지 의탁했는데 그것이 해소되는 체험을 함으로써 우리가 그런 체험을 얻게 되는 거죠. 글쎄요, 여러분들은 어떤 체험이 있으신지 뭐 댓글에는 짧게 짧게밖에 못 나누지만 같이 나눠봤으면 또 좋겠네요. 그분께서는 너희를 깨우치시려고 하늘로부터 당신의 소리를 너희에게 들려주셨다. 또 땅 위에서는 당신의 큰 불을 너희에게 보여주시고 너희가 불 가운데에서 울려나오는 그분의 말씀을 듣게 해주셨다. 이 부분을 좀 더 영적으로 이렇게 식별해 봅시다. 하늘이라는 영역에 하늘에서부터 들려오는 소리다. 이게 뭐겠어요?
그러면 하늘에서 이제 막 천둥번개 같은 소리가, 예? 진우야, 우야, 우야 뭐 이렇게 막 얘기를 하나? 그게 아니겠죠. 하늘이라는 건 비가시세계 영적인 영역에서 우리에게 들려오는 소리로 하느님은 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시는 겁니다. 일반적인 사람에게는 이제 자연법이라는 게 있거든요. 윤리를 배우면 이 자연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자연법 안에서 우리에게 들려오는 목소리, 그게 바로 이제 양심의 소리라는 거죠. 무엇이 바른지, 무엇을 하면 안 되는지. 그래서 죄를 짓고 나면 죄책을, 죄책감을 느끼는 겁니다. 바로 그런 소리가 하늘에서부터 울려오는 소리가 되겠죠. 그리고 땅 위에서는 우리가 생활을 살아가면서 이제 불을 겪는 겁니다. 큰 불을, 시련의 불을, 삶에서 부딪히게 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난관들, 그런 것들을 통해서 그 가운데에서 당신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거죠. 예. 오히려 역설적으로 이 뭔가 크게 잃을 때 봐라, 이런 목소리가 들려오지 않습니까? 네가 그렇게 열, 열을 내던 것들이 지나고 나면 다 소용없는 것들이다. 그런 체험들 하지 않나요? 아닌 게 아니라 우리 뭐 이미 지금까지 그래왔잖아요. 예를 들어서 고삼이다. 지금 고삼은 느낌을 잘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고삼이 어떤지 뭐 상황을 전혀 모르니까 지금도 지금대로 힘들겠지만 예전에는 이제 고삼이라고 하면 마치 무슨 뭐, 뭐 어마어마한 것처럼 다루었죠. 예. 대학이라는 걸 들어가느냐 마느냐의 기로에 놓여가지고 정말 온 힘을 다해서 공부에 헌신하는 그런 시기다. 그래서 시련의 시기다. 지금도 뭐 고삼 수험생들을 위한 미사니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그죠? 근데 옛날엔 더 극심했단 말이에요. 특히나 제가 한창 대학교 들어가던 무렵에는 예, 이제 수능이 생기고 제가 수능 이 기인가 그런데 삼 기인가 그럴 거예요. 삼 기. 예. 여튼 이제 그런 시기가 지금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다 지나갔죠. 예. 벌써 이제 그때가 언제야? 열아홉 살이니까. 음, 한 이제 한 삼십 년 다 돼가네요. 이십오 년쯤 지났겠다. 그러니 기억에 흐릿하지 않습니까? 그때 그렇게 열을 쏟고 애를 쏟았던 것들이 결국에는 다 지나가는 체험을 하는 겁니다. 초등학교 때 걱정했던 일이 떠오릅니까? 글쎄요. 저는 뭐가 제가 초등학교 다니던 기억들을 더듬어 볼 때 이런 기억이 있습니다. 이런 기억. 제가 구미 신평동에 살았거든요. 제일모직 사원 아파트라고 지금은 다른 아파트가 들어서 있는데 거기에서 신평국민학교로 걸어가는 길 위에 보면 뜨거운 여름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야지 이제 그게 있을 테니까. 아지랑이, 아스팔트가 하도 뜨거우니까 저 끝에 마치 불이 있는 것처럼 사물이 반사되는 모습을 신기해하면서 쳐다봤던, 바닥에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눈을 도로 가까이에 탁 대가지고 그 현상을 관찰하고 있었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아련한 기억이죠. 그런 기억들은 이제 다 과거의 일로 지나가 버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불들의 체험, 이 땅에서 우리가 겪는 여러 가지 사건들의 체험 속에서 우리는 영혼의 목소리를 간접적으로 듣는 거죠. 그 사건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 불을 통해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목소리를 들려주시는 겁니다. 넘어갑시다. 그분께서는 너희 조상들을 사랑하셨으므로 그 후손들을 선택하셨다. 하느님이 선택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 선택, 하느님이 선택하는 영역에 놓인 것들이 있습니다. 이 성소도 선택인 거고요. 예. 이 부분이 참 애매하죠. 내가 선택을 받았는지 아니면 내가 억지스럽게 이걸 하고 있는지. 근데 이것도 잘 돌아보면 삶의 족적 가운데에서 내가 이 영역으로 나오게 된 독특한 계기들이 존재를 하게 될 겁니다. 그래요. 모르죠. 모릅니다. 하느님이 어떤 이들을 어떻게 선택하셨는지. 다만 이제 이런 대놓고 선택했다는 사람들은 있는 거죠. 물론 그 선택을 받은 이들이 어떻게 처신했느냐는 다른 문제입니다. 그죠? 예. 선택을 받으면 좋을 것 같지만 선택을 받은 만큼 그들에게 부과되는 책무가 더 진해지니까 그만큼 더 책임감 있게 살아야 되는 거고, 선택받은 민족처럼 살아야 복을 받는 거죠. 자, 사제로 선택을 받았다. 그러면 뭐 나는 이제 선택받았으니까 뭐 다른 사람보다 뭐 평신도보다 월등히 뛰어난 존재고 나는 뭐 교만할 수 있고, 이게 아니죠. 선택을 받은 만큼 네가 받은 선택 속에 허락되는 여러 가지 은총들을 잘 이용을 해서 사람들에게 펼치라라는 선택이죠. 예. 내가 부잣집에 태어났어. 그러면 그 부유함을 나 혼자 다 즐겨 쓰라고 있는 걸까요? 아니겠죠. 예. 그 부유함을 통해서 올바른 마음을 갖추고 힘없는 이들을 도우라는 사명을 주는 겁니다. 동시에. 선물만 주는 데는 없는 거예요. 하느님은 세상을 그렇게 질서지어 놓았다고요. 예. 더 고귀한 존재는 더 고귀한 곳에 더 자주 쓰이도록 하는 겁니다.
마치 우리 눈이, 그죠? 많은 보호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다른 데는 이제 온갖 것들을 마주하고 만지고 막 병원균도 묻고 막 이러는데 눈은 항상 깨끗하게, 예? 눈꺼풀에 덮여가지고 머릿속에 들어있어서 무언가를 보는데 열심히 봉사하지 않습니까? 그런 한편 눈은 열심히 봐야 되죠. 계속해서. 예. 손은 뭐 가끔씩 일을 하다가 쉬기도 하고 발도 걸어 다니다가 멈추기도 하는데 눈은 깨어있는 동안은 계속 봐야 되는 거죠. 자, 성경을 읽고 있는데 말씀이 마음에 품어지지가 않는다. 음, 우리 마음속에 그러니까 뭔가 말씀에 대한 갈증이 생기려면 사실은 그 말씀, 그렇잖아요. 내가 뭔 선물을 받았어. 그러면 그 선물이 필요할 때 내가 그걸 쓰는 겁니다. 그죠? 예. 그 필요가 내 안에 들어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이 무엇을 뜻하는가를 좀 더 깊이 찾아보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얻게 된 말씀은 결국 나의 몫이 되는 거죠. 예. 물론 성령께서 은사를 부어주셔서 그렇게 하기도 하겠지만 그런 경우에는 그냥 은사를 부어서 네가 말씀을 잘 이해하라라고만 하는 게 아니라 이해한 만큼 나가서 말씀을 펼쳐야 할 때 그런 은사가 또 부어지겠죠. 그냥 주는 은사는 없으니까. 예. 그래서 우리 속에 어떤 말씀의 목마름이 있는지 잘 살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분께서는 몸소 당신의 큰 힘으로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셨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체험이 되어야 마땅하죠. 하지만 어떻습니까? 세대가 흐르면서 그 기억이 흐릿해지는 겁니다. 예, 시간이 지나면서. 그래서 각 세대마다 자기 나름의 구원 체험이 새롭게 새롭게 필요한 겁니다. 그리하여 너희보다 크고 강한 민족들을 너희 앞에서 내쫓으시고 너희를 이 땅으로 데려오셔서 오늘 이처럼 이 땅을 너희에게 상속재산으로 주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오늘 주님께서 위로는 하늘에서 아래로는 땅에서 하느님이시며 다른 하느님이 없음을 분명히 알고 너희 마음에 새겨두어라. 하느님은 몇 분? 한 분이다. 예. 우리가 뭐 삼위일체니 뭐니 복잡하게 가르치지만 누가 물으면 하느님 몇 분입니까? 한 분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다른 하느님은 없습니다. 네. 너희는 오늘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그분의 규정들과 계명들을 지켜라. 그래야 잘 된다. 예. 계속 같은 게 되죠. 예. 하느님의 질서를 잘 지켜라. 하느님이 내리신 규정들을 잘 준수해라. 그런 규정들은 어, 특히나 영적인 면에서 우리가 엇나가지 않고 하느님 안에 잘 지낼 수 있도록 신앙 안에 머무르고 이 여러 가지 덕목들을 잘 익혀나가고 식별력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라. 그래야 하느님의 땅에서 살 수 있다. 뭐 당연한 거죠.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얼마 전에 왜 그 소말리라는 친구가, 그죠? <laughs> 미국 친구가, 그죠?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뭐 엉망진창 짓거리들을 해댔죠. 예. 뭐 그럼 그래서 다른 나라에서도 그러다가 일본에서는 쫓겨났다 하더라고요. 예. 우리나라에서는 출국 금지라는 제재를 당하고, 어느 나라에 들어와서 그 나라에서 준수해야 하는 사항들을 제대로 지키지 않을 때는 제약을 받는 겁니다. 예. 마찬가지로 하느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하느님의 뜻을 잘 알고 지켜야 하는 거죠. 너무나 단순하고 명료한 이야기인데 그냥 다시 한번 강조해 봤습니다. 요르단 동쪽에 있는 도피성읍. 그때 모세는 요르단 건너편 해 뜨는 쪽에 성읍 셋을 따로 떼어놓고 전에 미워한 일이 없는 이웃을 실수로 죽인 살인자가 그곳으로 피신할 수 있게 하였다. 예. 비록 살인은 했지만 의도가 없었던 이들에게 피난처를 제공하는 겁니다. 살인자가 이 성읍들 가운데 하나로 피신하면 살 수 있었다. 음, 그래서 이런 영역들을 이제 영적인 영역으로 확대 해석하면 소위 말한 이제 연옥처럼 되는 겁니다. 죄를 짓긴 했으나 하느님을 정면으로 거스를 의도는 없었던 죄에 빠져있는 이들이 정화되는 영역으로 따로 마련된 성읍들이 있다. 그런 얘기로도 이해를 해볼 수 있겠죠. 그 성읍들은 루벤인들에게 속한 고원지대 광야 베체르, 가드인들에게 속한 기럇의 라못, 므낫세인들에게 속한 바산의 골란이다. 그래서 이 의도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늘 죄인으로 살죠. 뭐 죄 안 짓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그죠? 어떤 누구는 이제 농담처럼 숨 쉬는 것도 죄다라고 하는데, 음, 너무 지나치게 죄를 확대 해석할 필요는 없고요. 내가 그런 오류 혹은 실수를 저지름에 있어서 하느님을 정면으로 배반하려는 의도에 대해서 점검이 들어가면 됩니다. 예.
사실 우리가 대죄를 짓는 것도 쉽지는 않은 일이에요. 그런데 이게 사람이 순식간에 대죄를 짓겠습니까? 아닌 거죠. 서서히 이 정도야 괜찮겠지, 이 정도야 괜찮겠지 하다가 어느 날, 어느 날 선을 넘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의 경향성이 계속 가중되다가 짙어지고 농도가 가중되다가 결국엔 절대로 넘어서는 안 되는 선까지도 넘어버리는 거죠. 뭐 얼마 전에 그 유튜브에서 도박하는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봤는데 뭐 처음부터 자기가 배팅을 뭐 십억씩 해가지고 일순간에 십억을 날리겠어요? 그러지 않는 겁니다. 처음에는 그냥 기분 전환으로 놀겠다고 갔다가 이게 초, 초반에 좀 딴 거야. 그 따는 체험이 너무나 강렬하니까 어? 이거 기분이 좋은데? 해서 다시 베팅을 하고 베팅을 하고 하다가 본전도 잃고, 예, 처음에 계획했던 금액 다 잃고, 그리고는 뭔가 좀 아깝다는 느낌. 원래 도박판에서 이 내가 딸 수 있었던 금액이 내 돈처럼 여겨지잖아요. 마치 우리 이거 로또 얘기하는 거와 비슷합니다. 우리 로또 얘기하면서 막 상상의 나래를 펼치죠. 하, 내가 일 등이 당첨이 돼서 몇 억이 되면 내 그 돈 가지고 뭘 해야 되겠다. 그러면 그때부터 이미 내 마음이 그 돈을 감싸지고 있는 것처럼 늘어나는 거예요. 그 마찬가지 경향으로 이 어른들이, 어르신들이 흔히 자기가 갖고 있는 재산들이 온전히 자기 몫이라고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왜 그러냐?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왜? 자녀들의 마음이 이미 거기 덕지덕지 붙어 있습니다. 자녀들의 마음의 갈고리가 어르신들의 재산에 걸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함부로 처리하다가는 경을 칩니다. 예. 하여튼 그래서 우리의 내면 속에 하느님에 대한 마음이 얼마나 있는지 잘 살피고 엇나가지 않도록, 엇나가는 게 엇나가려고 엇나가는 게 아니다. 조금씩 조금씩 나쁜 짓을 하다 보면, 생각을 허용하다 보면 넘어서는 안 되는 선까지 너무 쉽게 넘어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음, 모세가 율법을 선포한 곳. 뭔가 시끌시끌한 소리가 들리는데 오늘이 토요일이라서 청소하시는 모양이다. 예. 근데 역시 시끄럽다.
아, 그거 하신다. 낙엽 블로워 하신다고 소리가 큽니다. 무슨 소린가 했네. 자, 음, 모세가 율법을 선포한 곳. 이것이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내놓은 율법이다. 또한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모세가 그들에게 선포한 법령과 규정과 법규들이다. 요르단 건너편 벳프오르 맞은 쪽 골짜기 헤스본에 살던 아모리족의 임금 시혼의 땅에서 있었던 일이다. 그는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쳐부순 임금이다. 어, 그들은 시혼 임금의 땅과 바산 임금 옥의 땅을 차지하였는데 이들은 요르단 건너편 해 뜨는 쪽에 있던 아모리족의 두 임금이다. 그들이 차지한 땅은 아르논강 어귀에 있는 아로에르에서 시온산 곧 헤르몬까지, 동쪽으로 요르단 건너편에 있는 아라바 전지역 그리고 피스가 기슭 아래 아라바 바다까지다. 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 이번 주는 평신도 주일이죠. 그래서 우리 총회장님이 강론을 준비하고 계시고, 어, 제, 제가 하는 강론은 없을 거예요. 예. 그래서 짬나는 시간에 보고, 어, 좀 조용히 해라. 짬나는 시간에 보고 독서와 복음을 풀어드릴 수 있도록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축복 가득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